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시는 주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맛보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찬송가 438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438장입니다. 찬송가 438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멘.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 높은 산이 거친 들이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우리 한 목소리를 이 시간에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에 있든지 일터에 있든지 교회에 있든지 우리가 초막에 있든지 궁궐에 있든지 높은 산에 있든지 거친 들에 있든지 하나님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님과 동행하는 자가 맛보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 우리 선교지를 위해서도 함께 입을 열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광야와 같은 이 세상을 우리가 홀로 걷지 아니하게 하시고 주님 날마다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시간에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날마다 우리가 순간순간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즐거울 때나 그리고 또 낭망할 때나 우리가 어떤 순간에도 주님과 언제나 동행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언제나 동행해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가 높은 산에 있든지 거친 들에 있든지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초막에 있든지 궁궐에 있든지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 우리의 언제나 동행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를 맛보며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 가운데도 아직도 절망과 슬픔 가운데 있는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그들의 삶 가운데 우리가 증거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들이 어떤 삶에 있든지 어떤 슬픔과 어떤 좌절 가운데 있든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우리의 삶에 진정으로 주님과 동행하게 되면, 주님 우리의 언제나 함께 하시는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맛보게 되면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만난 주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선교지라는 수많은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 모든 영혼들 가운데 주님의 증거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 주여 간절히 사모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아버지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말씀은 에스더 6장 1절 말씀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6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까지만 보시겠습니다. 에스더 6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에 한 절씩 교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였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일에 대하여 무슨 존귀와 관작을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누가 뜰에 있느냐 하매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궁 바깥 뜰에 이른지라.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하만이 뜰에 섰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들어오게 하라 하니.
하만이 들어오거늘 왕이 묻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만이 심중에 이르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자는 나 외에 누구리요 하고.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인도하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순간순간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게 하시고, 주님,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날마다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가정 가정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끄러움 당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를 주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모르드개와 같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시며 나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삶으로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가정 가정마다 주의 은혜가 강같이 흐르는 교회처럼 세워지게 하시고, 그리고 십자가를 높이 들리는 그런 믿음의 가정들로 세워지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세계 열방의 곳곳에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시는 수많은 선교사님들에게 함께 하시고, 주님, 저 북한 땅에서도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많은 영혼들 가운데 함께 하셔서 하나님 그곳이 주님께서 동행하시는 곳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복된 처소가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어느 곳에 계시든지 주님께서 동행하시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그런 믿음의 삶을 날마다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과 아주 딱 맞는 그런 책이 있는데요. 우연히 바로 그때라는 책이 있어요. 우연히 바로 그때. 이 책에는 이런 그 일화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어머니는 결핵으로 사망을 하셨고, 지주였던 아버지는 농노들의 원한을 사서 살해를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살해당하는 모습을 그 자녀가 보게 되는데요. 그리고 그 충격으로 간질을 평생 지병으로 가지고 살았던 한 러시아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공병대 장교가 되기도 했으나 사회주의 혁명을 꿈꾸며 비밀 조직에 가담했다가 총살형을 선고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형 직전에 정말 그 은혜 있는 것처럼 보이죠. 황제의 특명으로 살아나게 됩니다. 그리고 시베리아로 유형을 가다가 기차가 한 역에서 멈추게 돼요. 그런데 그때에 한 독일 여인이 신약성경 한 권을 그 젊은이에게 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젊은이는 이 신약 성경을 가지고 이제 수용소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그곳에서 이 성경 말씀을 읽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성경을 틈틈이 읽다가 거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돼요. 이건 실제 있었던 일이고요. 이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죄와 벌, 까라마조프가의 형제들 등의 소설 작품을 남겼던 러시아의 대문호 도스토옙스키입니다. 그가 시베리아로 가는 기차에서 한 여인을 만나고 그 여인이 신약성경 성경을 주게 되죠. 기차가 멈추는 순간에 한 여인이 성경을 이 남자에게 준 것은 세상적으로 보면 우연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우연이죠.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것을 우연이라 말하지 않고 이것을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너무나 신기한 일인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한 사람을, 한 영혼을 살리시려고 그 기차가 서는 그 잠깐의 타이밍을 통해서 한 여인에게 신약 성경이 들려지고 그 신약 성경이 이 청년에게, 이 사람에게 전해지면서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죠. 바로 우연히 바로 그때라는 그 책에 들어가 있는 그 내용인데요. 정말 너무나 우연인 것처럼 생각되어지는 그 순간에 바로 그때에 한 여인이 신약 성경을 바로 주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섭리고 계획인데요. 이런 일들은 우리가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그리고 성경 속에서도 우리가 종종 발견하게 되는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요, 바로 하만이 유다 백성들을 죽이려는 계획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서 큰 그 나무를 세우게 되는데요. 약 6층, 7층 건물 높이의 나무를 세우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 교회가 지금 6층 정도가 되니까 지금 이 얼마나 큰 나무를 세웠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도록 나무를 세운 거예요. 그리고 하만은 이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서 왕에게 지금 걸어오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왕을 만나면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을 이 저 나무에 달아야 됩니다 라는 것을 이제 왕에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지금 걸어오고 있는 중이었어요. 근데 그때는 저녁 때였습니다.
이 하만이란 사람이 얼마나 이 모르드개를 죽이고 싶었으면 그 저녁 시간에 잠을 자지 않고 왕에게 걸어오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모르드개의 입장으로 보면 굉장히 절체절명의 순간이에요. 굉장히 큰 위기의 순간이죠. 그런데 그때에 바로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는 사건이 벌어지게 되는데 바로 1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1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자, 시작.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아멘. 그날 밤이었습니다. 그날 밤에 하필 왕이 잠이 오지 않았어요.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서 떠벅떠벅 걸어오고 있는 그 순간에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잠이 오지 않았는데 그렇다면 다른 일들을 할 수도 있었죠. 하지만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읽히게 됩니다. 역대 일기를 가져다 읽히게 되는데, 여러분들 우리나라에도 조선왕조 실록이 있는 것처럼 그 나라의 그 역사가 담겨져 있는 기록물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런데 하필 어떤 말씀을 읽게 되냐면 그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가 있었는데 이 음모를 누가 드러냈느냐? 모르드개가 드러냈다라는 부분을 읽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왕이 신하들에게 이 모르드개를 위해서 어떤 상을 내렸는지를 묻게 되게 되는 것이죠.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않았던 밤에 역대기 그 왕의 역대 일기를 읽는 것, 그리고 그 일기를 읽을 때 하필 모르드개가 세웠던 그 공이 쓰여져 있는 부분을 읽었다라는 부분은 우리가 세상적으로 볼 때는 굉장히 우연히 있었던 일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고 하나님의 계획인 것이죠. 하만의 계획을 물리치시고 모르드개를 살리시고 그리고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살리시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크신 섭리가 바로 여기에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으로 넘어오면은요, 아주 비슷한 사건이 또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주의 사자가 제자 빌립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 시작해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 광야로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여러분들 광야는 사람들이 사는 곳이 아니잖아요.
사람들이 사는 곳은 오아시스가 있는 마을이 형성된 지역이지 광야는 사람들이 사는 곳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빌립에게 말씀하시고 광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빌립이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광야로 갔는데요. 거기서 누구를 만나게 되냐면 에디오피아 사람 한 내시를 만나게 돼요. 이 사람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왔다가 돌아가는 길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그 광야에 갔는데 그 사람을 만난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이 무엇을 하고 있었냐면요, 수레를 타고 가는데 성경을 읽고 있었어요. 성경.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들에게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아니하였으니 누가 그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한 내시를 만나게 됐는데요. 내시가 어떤 성경을 읽고 있었어요. 근데 그 많은 성경들 중에서 이사야서를 읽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이사야서는 66장까지 있어요. 그런데 66장 중에서도 하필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이 부분을 읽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이 내시가 이 도대체 누구를 말하는 건지 모르겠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절묘한 타이밍이죠. 그때 빌립이 입을 열어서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이사야서에 나와 있는 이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은 이 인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증거하기 시작하고, 이 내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리고 세례를 받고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굉장히 우연인 것 같지만 바로 그때라는 타이밍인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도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교회도 이런 일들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그 개척 초기에 뭐 많은 일들이 있죠. 그 부동산에 갔는데 거기에 이여명 성도님이 계셨어요. 그곳에서 만나 뵙게 되고 이여명 성도님이 저희 교회에 오시게 됐고요.
제가 안남종 권사님의 일터로 갔는데요. 지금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시는 우리 양대선 성도님 축복합니다. <laughs> 네. 제가 안남종 권사님의 일터에 갔는데 거기에 양대성 성도님이 계셨어요. 그리고 양대성 성도님과 대화를 나누다가 이 성도님이 목사님, 저 목사님 교회에 이제 가겠습니다 해가지고 제 오셨고요. 그리고 저희 교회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도 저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이 자리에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것은 우연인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예요. 왜냐하면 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었냐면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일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만나게 하시고, 우리가 순간순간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우연인 것처럼 보여지는 많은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것조차도 사실은 내가 우연히 예수님을 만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계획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에 함께 말씀을 듣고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우연인 것 같지만 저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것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주님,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그 선하신 계획을 이루는 그 주께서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요. 또 한 가지 기도의 제목은 하나님, 에디오피아 내시와 같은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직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의 크신 계획과 섭리를 아직 깨닫지 못한 분들이 있으세요. 하나님, 그들의 삶 속에 찾아가셔서 마치 우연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삶 속에 찾아가셔서 주님 말씀해 주시고 그들의 삶도 변화시켜 주시고 예수님을 만나며 새로운 삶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그래서 그들을 통한 하나님의 섭리를 또한 이루어드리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여러분들 간절히 기도하시고, 여러분들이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그리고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셨지만 그 만나실 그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우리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찬송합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세우시고 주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맛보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의 역사하시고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주시옵소서. 오 주님 아버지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 역사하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주시옵소서. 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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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예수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 주시옵소서. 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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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예수 하나님 아버지 예수 주시옵소서. 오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 하나님 예수 주시옵소서. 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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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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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예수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 주시옵소서. 오 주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선하신